의사가 입을 열기 전 입술을 꽉 다문 순간 뭔가 잘못됐다는 걸 알았어요.
Why didn't you tell me you were out until 2 a.m.?
나를 무너뜨린 건 그의 말이 아니었어요. 그 말이 있기 직전의 침묵이었죠. 마치 발밑의 바닥이 곧 무너져 내릴 것 같은 그런 침묵. 김하늘 씨, 부자 감정 결과가 나왔습니다. 숨이 목구멍에 걸렸어요. 귀하는 아이의 생물학적 아버지가 아닙니다. 세상은 극적으로 폭발하며 산산조각나지 않았어요. 조용히, 거의 정중하게 느린 압력을 받는 유리가 갈라지듯 금이 가기 시작했죠. 나는 그저 의사의 동정 어린 눈을 응시하며 앉아있을 뿐이었고 가슴속에 무언가 본질적인 것이 통째로 파내져 나간 것처럼 속이 텅 비어 있었어요. 아버지가 아니라고. 내가 기적이라고 부르던 그 아이의 아버지가 아니라고. 내가 잠들기 전 노래를 불러준 그 아기의 아버지가 아니라고. 내가 몇 년을 꿈꿔왔던 그 작은 생명에 지난 5개월을 마치 10년 동안의 비 끝에 찾아온 햇살처럼 느끼게 했던 그 기쁨의 아버지가 아니라고. 내 아내가 이 기적은 여전히 일어난다고 맹세했던 그 아이의 아버지가 아니라고. 손이 떨렸어요. 확실합니까? 안타깝지만 그렇습니다. 그 말과 함께 비로소 바닥이 무너져 내렸어요. 부자 감정은 원하지 않았던 것이었어요. 몇 주 동안이나 막아왔죠. 마치 녹슨 칼로 상처를 가르는 것처럼 잔인하고 폭력적으로 느껴졌거든요. 하지만 의심은 조용히 내가 보려 하지 않았던 틈새로 스멀스멀 들어왔어요. 내가 그녀의 배를 만질 때마다 그녀가 주춤하던 모습. 산부인과 진료에 대해 물었을 때 움찔하던 반응. 휴대전화 사용 습관이 갑자기 변한 것. 화면은 항상 아래로, 알림은 꺼져 있고, 내가 누구와 문자하냐고 물으면 흐리멍덩하게 웃기만 하던 것. 그리고 가장 끔찍한 것은 2년 전 한 의사가 나에게 내가 영구적인 불임이라고 조용히 설명했던 그 기억이었어요. 나는 그 사실을 받아들이고 슬퍼하고 묻어버렸었죠. 그런데 3개월 전 수연이가 흔들리는 미소와 함께 임신 테스트기를 들고 부엌으로 걸어 들어왔어요. 지훈아, 우리 아기가 생겼어. 우리의 기적. 나는 그녀를 믿었어요. 맙소사, 나는 정말 너무나 믿었기에 그마저도 고통이었어요. 검사 결과를 듣고 집에 도착했을 때 수연이는 아기방에서 작은 베네옷들을 접고 있었어요. 노란색, 초록색, 부드러운 흰색. 우리가 아기의 성별을 모르기로 해서 함께 고른 색들이었죠. 그녀는 돌아서며 내가 방에 들어올 때면 항상 그렇듯 얼굴을 반짝이며 환하게 웃었어요. 자기, 일찍 왔네. 자기라는 그 말이 내 안에 무언가 깊은 것을 베어 넘겼어요. 나는 그녀를 똑바로 볼 수 없었어요.
목소리가 부서지지 않을 것이라고 믿을 수가 없었죠. 그녀는 얼굴을 찌푸렸어요. 지훈 씨, 왜 그래요? 나는 대답하지 않았어요. 우리 사이에 놓인 아기 침대 위에 봉투를 내려놓았죠. 중립적이고 위협적이지 않으면서도 최종적인. 그녀의 시선이 봉투로, 그리고 다시 내게로 떨어졌어요. 이게 뭐예요? 열어보세요. 그녀는 망설이다가 봉투를 집었어요. 종이를 꺼내 펼치는 그녀의 손가락이 떨리는 것이 보였어요. 그녀는 페이지를 한 번, 두 번, 세 번 훑어보았어요. 그러고는 얼어붙었죠. 지훈 씨. 지훈 씨, 설명할 수 있어요. 제발 거짓말은 하지 마. 나는 목이 조여드는 듯해 속삭이는 것조차 힘들었어요. 제발. 그녀는 흐느껴 울음을 터뜨렸어요. 거짓말하는 거 아니에요. 그게 아니라. 어떻게 말을 해야 할지. 말에 내 목소리는 갈라지고 있었어요. 누구 아이를 가진 건지 말해줘. 그녀는 종이를 가슴에 꼭 눌러쥐었어요. 마치 그렇게 하면 감출 수 있고 지울 수 있고 사실이 아니게 만들 수라도 있을 것처럼. 그녀는 말도 하기 전에 조용히 눈물을 흘렸어요. 오랫동안 아무 말도 하지 않더니 이내 입을 열었어요. 그 사람 이름은 현석이야. 그 이름은 주먹처럼 내 심장을 강타했어요. 나는 그를 알았어요. 개인적으로 아는 건 아니지만 본 적은 있었죠. 그녀가 자원봉사 모임에서 스쳐 지나가듯 언급하던 친절하고 도움이 많이 된다고 말하던 얼굴. 한 번도 의심해 본 적 없는 그런 남자. 6개월이야, 그녀가 속삭였어요. 6개월 동안 만났어. 숨이 고통스러운 한숨과 함께 빠져나갔어요. 6개월, 이해하기 쉽게 말로 뱉어야 할 것처럼 중얼거렸어요. 그녀가 나에게 손을 내밀었지만 나는 뒤로 물러섰어요. 지훈 씨, 정말 미안해. 나는 정말 이런 일이 일어나게 될 줄은. 그만, 내 목소리는 간신히 들릴 정도였어요. 내가 무엇을 바라지 않았는지 말하지 마, 진실을 말해. 그녀의 얼굴이 구겨졌어요. 나 외로웠어. 처음에는 그 말이 실감이 나지 않았어요. 그러다 느껴지기 시작했고 분노가 내 안에서 타올랐어요. 날카롭고 굴욕적이고 타오르는. 외로웠다고 나는 천천히 따라 말했어요. 그래서 바람을 피우고 거짓말을 하고 내 아이라고 말할 만큼 외로웠다고. 넌 그게 불가능하다는 걸 알면서도. 그녀의 손가락이 새하얗게 질린 주먹을 쥐었어요. 지훈 씨가 나를 밀어냈어. 몇 년 동안이나. 진단 이후 지훈 씨는 자신 속으로 사라졌어.
나를 가까이 하지도, 만지지도, 말하지도, 같은 눈빛으로 쳐다보지도 않았어. 나는 노력했어. 정말 지훈 씨에게 다가가려고 얼마나 노력했는데 지훈 씨는 포기한 거야. 내 목소리가 높아졌어요. 그래서 다른 남자한테 갔다는 거야? 간 게 아니야. 이 그녀가 속삭였어요. 빠져든 거라고. 어쩐지 그 말이 더욱 아팠어요. 나는 아기 방의 의자에 털썩 주저앉았어요. 우리가 함께 고른 그 의자. 내가 그 아이를 안고 있을 모습을 상상할 수 있다고 그녀가 말했던 그 의자. 그 거짓된 이미지는 속을 뒤틀리게 했어요. 사랑이었어. 나는 조용히 물었어요. 그녀는 즉시 고개를 저었어요. 아니. 아니야, 지훈 씨, 사랑이 아니었어. 도피였어. 순간에 끔찍한 도피였고 나는 매일 후회하고 있어. 나는 우리가 지난달 직접 칠한 옅은 파란색 벽화를 바라보았어요. 구름과 작은 별들이 이제는 거짓말처럼 느껴졌어요. 그럼 아이는 마침내 물었어요. 아이는 후회하니? 그녀의 눈물은 더욱 거세졌어요. 아니, 그녀는 속삭였어요. 후회하지 않아. 나는 이 아이를 사랑해. 하지만 지훈 씨, 그녀는 떨리는 숨을 들이쉬었어요. 나는 이 아이가 지훈 씨의 아이라고 믿고 싶었어. 혹시 의사들이 틀렸을지도 모르고 아주 작은 가능성이라도 기적이 있을지도 모른다고 스스로를 속였어. 지훈 씨를 망가뜨리고 싶지 않았어. 우리를 파괴하고 싶지 않았어. 이미 그렇게 했어, 내가 말했어요. 이미 망가뜨렸다고. 이어진 침묵은 무겁고 숨막혔고 우리가 되돌릴 수 없는 것들로 가득 차 있었어요. 그날 밤 나는 손님방에서 잠을 잤어요. 잠을 청하려 했지만 대부분은 천장을 바라보며 벽 너머로 들려오는 그녀의 흐느낌을 들었죠. 우리의 결혼식, 우리의 웃음, 우리 둘을 무너뜨렸던 불임 진단, 그녀가 임신했다고 말했던 그날까지 모든 기억이 왜곡된 필름처럼 재생됐어요. 아침이 되자 내 안에 무언가가 굳어버렸어요. 나는 진실된 답변, 진짜 답변이 필요했어요. 나는 그녀의 저장된 연락처에서 현석의 주소를 찾았어요. 번호를 지우지 않은 그녀. 내가 그 사실에 놀라지 않는 스스로가 싫었어요. 그의 아파트는 동네 동쪽 낡은 건물에 있었어요. 한 번, 두 번, 세 번째 노크 후 문이 열렸어요. 그는 딱 내 아내가 가장 나약한 순간에 빠져들 만한 남자처럼 보였어요. 부드러운 눈, 온화한 표정, 지금은 모욕적으로 느껴지는 다정한 미소. 그는 나를 바로 알아봤어요. 김지훈 씨, 그는 조용히 말했어요.
여기 오지 마셨어야 했어요. 당신은 내 아내와 잤어. 그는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어요. 네. 그리고 임신시켰고. 또 다른 고통스러운 끄덕임. 왜? 내 목소리는 그 한마디에 부서졌어요. 왜 그녀였어? 그는 한숨을 쉬며 문틀에 기대었어요. 그녀는 아팠어요. 둘 다 그렇겠지만 그녀는 마음을 가라앉히려고 센터에 왔고 우리는 많이 이야기했어요. 너무 많이. 전 무언가를 계획한 게 아니었어요. 그녀도 마찬가지였고요. 처음에는 하루밤이었어요. 그러다 이틀이 되고 더 많아졌죠. 우리가 너무 깊이 빠져들었다는 걸 깨달았을 땐 이미 늦었어요. 늦었다고 그 말은 독처럼 느껴졌어요. 사랑했어. 나는 간신히 물었어요. 그는 고개를 저었어요. 아니요. 그녀를 걱정하고 신경 쓰긴 했지만 그녀는 항상 지훈 씨에 대해 이야기했어요. 그녀는 늘 지훈 씨를 사랑했어요. 가슴이 꽉 조여왔어요. 그럼 왜 멈추지 않았어? 내가 속삭였어요. 왜 둘 다 멈추지 않은 거야? 그에게는 답이 없었어요. 어쩌면 애초에 없었을지도 몰라요. 나는 무슨 말을 하거나 되돌릴 수 없는 일을 하기 전에 그 자리를 떠났어요. 집에 돌아왔을 때 수연이는 부엌 테이블에 앉아 있었어요. 창백하고 눈이 움푹 꺼진 채 마시지도 않는 머그잔을 꽉 움켜쥔 채로. 어디 갔었어? 그녀의 목소리는 떨렸어요. 그를 만났어. 그녀의 얼굴이 눈앞에서 무너졌어요. 입을 가린 채 흐느껴 울었어요. 지훈 씨, 제발 나 떠나지 마. 그런 말 할 자격 없는 거 알아. 하지만 제발, 제발 나를 두고 떠나지 마. 나는 그녀가 그렇게 무너진 모습을 본 적 없었어요. 불임 진단을 받았을 때조차도. 나는 화내고 싶었어요. 소리 지르고 뭔가를 집어던지고 그녀가 내 마음을 산산조각낸 것처럼 이 부엌을 부수고 싶었어요. 하지만 느껴지는 건 지침뿐이었어요. 떠나지는 않을 거야. 나는 조용히 말했어요. 아직은. 그녀의 고개가 획 들렸고 눈에 희망이 스쳤어요. 하지만 지금 이런 상태로는 함께 있을 수 없어. 우리에겐 시간, 거리, 상담, 그리고 솔직함이 필요해. 많은 솔직함이. 그녀는 필사적으로 고개를 끄덕였어요. 뭐든지 할게. 뭐든지 다. 내 목소리는 부드럽지만 말은 날카로웠어요.
내가 영원히 여기 있을지 장담할 수 없어, 수연아. 나도 아직 몰라. 널 용서할 수 있을지, 내 아이가 아닌 아이를 키울 수 있을지, 다시 널 믿을 수 있을지 모르겠어. 그녀의 입술이 떨렸어요. 알겠어요. 하지만 노력은 해보려고 내가 덧붙였어요. 그녀는 흐느낌과 안도가 섞인 소리를 냈어요. 나는 계속 말했어요. 널 위해서가 아니라 우리를 위해서도 아니야. 나를 위해서야. 앞으로 뭘 결정하든 내가 할 수 있는 모든 걸 다 해봤다는 걸 알고 싶어. 그녀는 눈물을 흘리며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어요. 고마워요. 고마워요, 지훈 씨. 나는 거기에 서서 내가 사랑했던 여자, 나를 무너뜨린 여자, 여전히 내 삶의 사랑이거나 혹은 그 끝일지도 모르는 여자를 바라보았어요. 그리고 귀하는 아이의 아버지가 아닙니다. 그 말을 듣고 처음으로 내 안에서 무언가가 움직이는 것을 느꼈어요. 용서도 치유도 아닌 무언가 새로운 것에 연약하고 불확실한 시작. 흉터가 남을지 언젠가는 아물지 모르는 상처. 미래는 아직 안개 속이었어요. 하지만 한 가지는 분명했어요. 진실은 드러났고 이제 우리는 무엇이 살아남을지 보게 될 거라는 것.